제이와이피 글로벌에서는 미국 메드트론사에서 개발하고 공급하고 있는 올림푸스, 펜탁스, 후지논 에이에스용 insertion tube와 biopsy 채널, 그리고 어, 광섬유 fiber를 어, 직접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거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bending section하고 붙는 coil pipe assay를 brazing 용접을 이용해서 국내에서 개발해서 지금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은, 저희 제이와이피 글로벌에서는 향후에 어, 필요한 고정밀 어, 의료기기 내시경 전용 부품들을 지속적으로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